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5억 아파트로 가라, 앞으로 10억 될 곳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관련된 기사를 좀 몇 개 볼게요. 아파트 규제 풍선 효과로 오피스텔 작년 거래액이 13조 원을 넘어섰다. 지난해 매매 총액이 13조 6천억이고요. 수도권 기준으로 보면 34%나 증가를 한 겁니다. 아파트보다 규제가 적은 오피스텔로 수요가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큰 틀에서 이 기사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래 이렇게 13조 원을 넘어선 거는 이제 처음입니다. 2015년에서 2019년도에는 한 6조 원 정도 거래량이었던 게요. 지금 봤을 때는 이제 13조 원을 넘어선 거죠. 오피스텔의 이제 가장 큰 메리트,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보는 오피스텔의 가장 큰 메리트는요, 특히 이제 오피스텔의 이 분양권 상태일 때는 이게 주택으로 사용을 할지 상업용으로 사용을 할지 정해지지 않았죠. 그래서 주택을 계산을 할 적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메리트 때문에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많이 선택을 하는 것 같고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제 청약 통장이 자유롭죠. 그리고 내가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더라도 아파트 청약이 가능하니까 이런 메리트 때문에 좀 많이 몰리고 있는 게 아닌가. 게다가 이제 주택에 대한 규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더불어서 그렇다라고 볼 수 있는데, 단 이제 아무런 오피스텔이나 산다 그래서 앞으로 시세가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요. 옥석을 잘 가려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금리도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해 이제 풀리는 토지보상금이 32조 원을 넘어선다 라고 합니다. 이 SOC 사업으로 풀리는 토지보상금 하고요. 신도시 등 이 공공택지 건설과 도시개발 사업으로 풀리는 토지보상금을 이제 모두 더했을 때 의미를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지금까지 토지보상금이 풀리게 되면은 인근 지역 땅값이 오르고요. 아파트나 건물 등으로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해당 자금이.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런 대토보상을 하게 되죠. 예, 돈 대신에 땅으로 보상을 하게 되는데, 뭐 이렇게 한다라고 한들 완벽하게 차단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건축 관련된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당선이 되든 재건축은 호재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노원, 영등포, 서초 등 이런 지역들이 안전진단 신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재건축 예비 안전진단 신청 주요 단지를 보면은요, 노원구 일대가 많고요. 그 다음 영등포, 뭐 광명시 일대, 뭐 하안주공, 해당 일대가 굉장히 대규모 대단지죠. 그래서 이런 단지들을 계속 이렇게 눈여겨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 특히 투자와 실거주로서는 너무 좋겠죠.
이 안전진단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안전진단을 현재는 구조 안전성 가중치를 강화해놨기 때문에 안전진단 통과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2차 정밀 안전진단을 의미하는 것이겠고요. 이게 각 정권마다 뭐 50%, 40%, 20%, 50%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거든요. 근데 이게 다음 정권에서는 아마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재건축 단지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차 안전진단까지는 민간업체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도 빠르게 맞춰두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정밀 안전진단은 국토부 산하 공공기관에서 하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완화되는 시점에 다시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1차적으로 1차 안전진단까지는 통과를 해놓고 재건축이 정밀안전진단이 완화가 되는 시점에 바로 이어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 단지들이 많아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큰 틀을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제 구독자 사연인데요. 30대 중반의 예비 신랑분께서 사연 주셨고요. 신랑 신부님 모두 이제 직장이 안산이라고 하셨습니다. 자금은 2억 정도. 그래서 전세를 살면서 청약을 할지 아니면은 주택을 매수할지. 주택을 매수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5억대 아파트까지 가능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은 아니지만 한 2억 정도의 거주하면서 수익이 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사연 주셨고요. 일단은 자기 자본이 2억이에요. 2억을 가지고 이렇게 2억을 수익을 낸다라고 하는 것, 즉 이제 거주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낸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안산 일대를 보셔도 안전마진이 2억 이상 날 수 있는 그런 단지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이제 예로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큰 틀에서 이렇게 두 가지 전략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분은 혼인신고는 좀 미루시고요. 한 분은 주택을 매수를 하자, 매수를 해서 거주와 투자로 써보자 라고 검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전마진이 2억에서 3억 이상 될 것이다. 이런 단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나머지 한 분은 무주택자잖아요. 그래서 수도권 내에 이제 청약을 한번 계속 도전을 해 보시거나, 뭐 주요 단지들이 있어요. 괜찮은 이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제 괜찮다라고 보고요. 아니면은 뭐 소액 투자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의사결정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이렇게 두 가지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경기도 안산시죠. 안산시 일대를 보면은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제 수요와 공급인데 한번 볼게요. 2018년에서 2020년에는 공급량이 많았는데요. 21년도부터 25년도까지 보면은 이제 공급량이 이제 급감을 하죠. 그래서 안산도 거주와 투자로서 뭐 충분히 고려하셔도 되는 그런 좋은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이제 교통에 대한 호재도 있죠. 이 신안산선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좀 파워풀합니다. 현재 이 안산이라고 하는 지역이 서울의 업무지구하고는 좀 끊어져 있는 그런 느낌인데, 신안산선이 생김으로써 여의도나 영등포, 구로 이렇게 가산 지역들, 업무 지역이 많은 지역이잖아요. 요런 지역들하고의 접근성이 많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안산 일대를 좀 가보시면은 중앙역이라고 있습니다. 여길 보면은 주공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5단지인데 이 단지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는 1구역이고요. 하나는 2구역입니다. 여기가 이미 이제 사업 시행 인가가 났고 이제 관리 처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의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시세를 보더라도 작은 평형이 한 5억 초반에서 한 6억 정도 하기 때문에 현재 자금으로 한번 검토를 해볼 수 있는 수준이 될 것 같고요. 주변 시세를 보면은요, 주변 시세가 2018년도에 지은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입주를 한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가 25평이 한 7억에서 한 8억 정도, 그리고 34평이 10억 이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비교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이제 주공 아파트가 25평을 내가 신청을 한다라고 하면은 한 5억 초반 정도에 사가지고 25평을 신청을 한다라고 하면 추가 부담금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뭐 한 5천 정도 나올 걸로 좀 예상이 되는 겁니다. 예상이 되니까 6억을 안 하는 자금으로 25평 신축 아파트를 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인근 시세가 이미 7, 8억이니까 안전마진이 2억이 있는 것이겠고요. 그리고 향후 한 5, 6년 뒤에 미래 시점이니까 충분히 2억이 아니라 3억 이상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25평이 여기가 저는 10억 이상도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미래 시점에 입주할 시점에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주공 5단지가 시세가 한 5억대에서 6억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인근 지역의 시세를 보더라도 25평이 한 8억, 7억에서 8억 정도, 실거래도 보면 7억 초반에 이미 거래가 됐고요. 34평도 이제 10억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게 2018년식이니까요. 요건 이제 더 미래 시점이라서 더 시세가 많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산 주공 5단지 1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2구역이 재건축을 추진 중에 있다. 아마 빠르면은 내년도 정도면은 이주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한번 검토를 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좀 요약을 해 볼게요. 오피스텔 작년 거래액이 13조 6천억, 관련 통계 집계 이래 처음이고요. 주택 대출 규제로 오피스텔 수요가 상승이 되고 있어요. 다 이제 옥석을 가려서 좀 투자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올해 이제 토지보상금이 32조가 넘게 풀리고요. 대토보상을 하겠지만은 부동산으로 유입은 완전히 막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누가 당선이 되든 재건축 규제, 즉 2차 정밀안전진단은 완화가 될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주요 지역 재건축 단지는 투자로 적합하다. 특히 이제 거주와 투자는 더 좋겠죠. 오늘 이제 30대 중반 예비 신혼부부께서 이제 사연 주셨는데, 혼인신고는 좀 미루시고요. 이제 한 분은 청약이나 소액투자, 그리고 다른 한 분은 주택을 매수해서 이제 거주와 투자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안산 주공 5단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사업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고, 25평 기준으로 내가 받는다라고 하면은 추가 분담금을 고려하더라도 안전마진은 2억, 입주 시점에 제가 시세를 예측을 해봤을 때는 충분히 3억 이상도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요. 이렇게 의사결정 하시는데 참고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